우리 녹향월촌은 우리 강진군에서 상당히 아름다운 곳으로 유명한 곳입니다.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사계절 체험객을 많이 받고 있는 곳입니다. 특히 봄에는 우리 고장에는 다원이 있기 때문에 차 만들기, 가을에는 감 따기, 여름에는 고구마 캐기 이런 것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녹향월촌에 많이 찾아오셔서 아름다운 우리 녹향월촌을 한번 둘러보시고 체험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우리 어린이들 입맛이 서구화 돼가는데 우리 지역에 있는 것들을 먹어서 우리 것을 더 찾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저희가 이제 우리 농산물을 이용한 강정을 만들어 봤고 와플을 만들어 봤습니다.